엠아이앤뉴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육일 국회는 검찰청 폐지 등을 포함한 정부조직법 개정안을 표결할 방침이다. 더불어민주당은 윤석열 정부가 검찰을 앞세워 무소불위의 권력을 행사했다며 폐지를 공론화했다. 이른바 검찰공화국이 존재하는지에 대한 찬반 여론이 갈리고 있지만 공소청으로 바뀔 것으로 전망된다. 수사권을 회수해 정치적 수사나 별건 수사 자체를 없애야 한다는 데에는 큰 이견이 없다. 국가정보전략연구소는 엠아이엔뉴스와 공동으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사일 출범한 이재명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각종 정책을 평가하고 새로운 미래 전략을 제시하기 위해 특집으로 정부개혁 시리즈를 진행할 계획이다. 첫 회에는 잠자는 사회 간접자본의 활용 방안으로 국정기획위원회에서도 다뤘던 내용이다. 세부적인 내역과 개선 방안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불요불급한 SOC 사업에 예산 배정에 사용하지 않아. 다수 사업은 예타 면제받아도 경제성을 확보하지 못해. 정부의 SOC 예산의 집행률이 매우 낮은데 그 이유는 실제 쓸 수 있는 돈보다 많은 금액을 예산으로 잡고 있기 때문이다. 일반인이 이해하기 어렵지만 쉽게 설명하면 돈을 쓸 준비가 안 되어 있는데 별도의 지갑에 우선 챙겨두는 상황이다. 정부의 예산은 꼭 필요한 용도에 맞춰서 사용해야 하는데 이를 무시한 것이다. 예산이 필요한 다른 사업에 투자해야 하는 돈이 잠자는 셈이다. 다른 사업과 지역이 누려야 할 기회를 빼앗는 나쁜 관행이다. 도로철도공항 건설 사업 중 많은 사업이 집행률과 공정률이 미흡하거나 공사비가 과다 계상되어 예산을 소진하지 못하고 있다. 다수의 인프라 사업 중에서 대표적인 사례를 보면 동광주광산 고속도로, 세종청주 고속도로, 천안동면진천 국도, 대구도시철도 엑스코선, 부산도시철도 하단 녹산, 제주 이공항, 새만금 신공항 등이다. 우선 동광주광산 고속도로 연장 십일 점 이 킬로미터로 총 칠천구백삼십사억 원이 투입된다. 기존 사 차로를 육 차로 넓히며 도로공사가 오십 퍼센트, 광주광역시가 오십 퍼센트의 사업비를 부담한다. 이천이십삼 년 예산 집행률은 팔십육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은 사십 퍼센트였으며 이천이십오 년은 예산 삼백육십육억 육천삼백만 원을 확보했지만 사용액이 전무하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 기공식을 거행했으며 이천이십구 년 하반기 완공이 목표다. 다음으로 세종청주고속도로는 총 사업비 팔천십삼억 원을 들여 세종시 연서면에서 청주시 남이면을 잇는 사 차선 이십 구간의 도로를 신설하는 사업이다. 이천십구 년 예타가 면제됐으며 이천이십삼 년부터 예산이 편성됐는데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연속해서 집행률이 영 퍼센트다. 이천이십오 년 예산에 천백구십팔억 육천칠백만 원이 책정됐지만 일 원도 사용하지 못했다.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착공도 불투명한 상황이다. 마지막으로 새만금 신공항은 이천이십삼 년 예산 집행률 영 점 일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사 점 일 퍼센트로 저조했으며 이천이십오 년 육백삼십일억 팔천육백만 원이 배정됐지만 사용하지 못했다. 새만금 신공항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일 서울행정법원이 새만금 신공항 기본계획을 취소하라는 판결을 내리면서 진행이 불투명했다.
판결에 대해 시민단체는 환영하고 지방정부와 전북도의회는 반발하고 있는 상황이다. 감사원은 국토교통부가 한국공항공사로부터 매년 이백억 원 이상의 적자가 예상되는데도 재무성 확보 방안을 마련하지 않았다고 밝혔다. 이 부에서 계속됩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